오늘은 춘천에 갑니다. 오늘의 오오티디. 맥북 사용자 특, 놀러가도 맥북과 함께. 원래 이 울타리 없지 않았나? 날씨가 너무 좋아서 잠시 쉬었다 가기로 했어요. 경치가 너무 좋았어요. 제 밥 먹으러 갈 거예요. 왕만두.
아, 너무 잘 먹었어.
뭐 먹을래?
음,
네. 감사합니다. 군만두도 맛있는 것 같아.
같은 거니까.
음, 같은 통만두라고. 감사합니다. 응?
지방
감사합니다. 음.
이게
하나 추가 주문했어.
이게 제일 맛있어.
저는 아주 잠깐 이거 빨갛게도 나왔었는데.
그거 어떻게 알아?
응?
그때 갔었어?
그때 갔었는데 빨갛게 나와서 물어봤더니 그냥 뭔가 테스트 같은 거 한다고.
그때도 이거 있을 때. 그 세 번째 이사 왔을 때.
저쪽, 응.
이게 다섯 번째인 것 같은데, 내 기억으로.
맞아, 맞아. 감사합니다. <clears throat>
그래서
너무 맛있는데 조금 덥다. <laughs>
이게 여, 여섯 개 먹으면 사만 원이야.
그래, 근데 가격이 너무 많이 올랐어. 여섯 개. 만두 여섯 개? 근데 진짜 가격이 많이 오른 게 둘이서 삼만 팔천오백 원. 만두, <laughs> 만두 둘이서 한 사, 사만 원어치 먹는다는 게 좀,
예전에 예전에 삼천오백 원이었어.
음.
그, 그 예전엔 더 쌌는데.
그 뭐냐, 아웃백 같은 데 가면은 막 삼만 원.
이게 십 아니야, 십 년 전에 삼천오백 원이었어. 한 여섯 개 먹어도 이만 원이었는데 육천 원이 됐잖아. 두 배, 두, 두 배 올랐네.
근데 뭐 안 오른 게 없으니까. 커피 마시고 가자, 이제. 이제 커피 마시고 돌아가 봅시다. 드라이브.
아이스크림 라떼 두 개요?
어, 나왔다. 자, 아이스크림 라떼. 너무나도 정직한 비주얼. 아, 근데 양이 되게 많은 것 같아. <laughs> 먹기 불편해요. 양은 많았지만 얼음이 반 정도였다. 그리고 종이 빨대여서 먹다 보니까 종이가 막 녹아버리니까 아이스크림 뭐 퍼먹을 수도 없고 먹기 너무 불편해.